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곽춘만입니다. 잘 지내셨는지요? 예.
곽춘만의 사짜영어.
작년이죠. 이천이십 년 시월 말 정도 될 거예요. 마지막 영상을 올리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이미 곽춘만의 구독자는 백 명을 달성했고 그 기념으로다가 야외 촬영을 한번 도전해보자 라고 해서 카메라를 알아보던 중 디제이아이에서 나온 디제이아이 포켓 투 크리에이터 콤보 육십삼만 원 조금 넘어요. 에? 곽춘만을 위해서라면 뭐든 못하겠습니까? 에? 그래서 그 카메라를 십일월 달에 구매를 했습니다. 야외 촬영 컨셉, 기획, 회의 다 끝났어요. 야외 촬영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편집을 하려고 보니까 무선 마이크 불량이 온 거예요. 삼십 초 일 분마다 한 번씩 톡톡 튀기더라고요, 마이크가. 그걸 알아챈 순간이 카메라를 구입한 지 십사 일이 될 즈음 해서 판매 회사에 문의를 했더니 디제이아이 본사 측에 메일을 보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메일을 주거니 받거니 하루에 한 통씩. 진짜 악명 높습니다, 디제이아이. 예, 한 일주일 넘게 씨름을 하다가 결국은 판매 회사에 땡깡을 부려서 어, 두 번째 제품으로 교환을 받았습니다. 음, 교환을 받았는데 두 번째 카메라도 역시 불량인 겁니다. 예, 이거 신제품이었어요. 예, 작년 십일월 달 신제품이 무슨 불량이 이렇게 두 번이나 있냐. 삼십 초 일 분마다 오디오가 한 번씩 톡톡 튀기냐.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다고요, 저한테. 그게 아마 십이월이에요. 디제이아이 측 본사 쪽 승인이 나야 되네 어쩌네 막 그러길래 땡깡을 부렸어요. 제 입장에선 땡깡 부릴 만도 하잖아요. 예? 떼를 썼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 번째 제품을 받았는데 세 번째 제품도 불량이 왔습니다. 예, 전 세계를 찾아봐도 이런 경우는 없어요. 예, 신제품이. 그래서 카메라의 정이 뚝 떨어진 나머지 환불을 받았습니다. 카메라 쓰고 싶겠어요? 그걸 세 번 교환하는 과정에서 이천이십일 년이 찾아왔고요. 예, 결국은 그냥 환불을 받았습니다. 네, 몸과 마음 다 지칠 대로 지쳐버린 거죠. 그쯤 해서 어, 작년 말이었을 거예요. 제가 유튜브 각을 좀 만들어 보려고 음, 재밌는 킥보드 하나를 주문을 했었어요. 예약 주문을. 보통 블랙하고 화이트 나오는데 화이트 아니에요. 화이트예요. 블랙하고 화이트 나오는데 어, 옐로우를 주문을 했단 말이에요. 어, 언박싱 유튜버로 다시 한번 새롭게 태어나자 라는 마음가짐으로 어, 한 달을 기다렸어요. 한 달을 기다렸다가 그 대리점 사장님이 연락이 오는 거예요. 어, 왔다고 같이 조립하자고. 신나서 카메라를 들고 갔는데 박스를 여는 순간 경악해버린 게 뭐냐면 블랙이 온 거예요. 사장님도 이런 일은 없다, 미안하다라고 사과를 하시는데 그 사장님의 해맑은 얼굴을 보고 화는 못 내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냥 집에 돌아왔습니다.
예, 그 사이에 저는 곽춘만 촬영 편집을 담당하고 있는 아이패드를 분실해버려요. 어디서 떨궜는지 나도 몰라. 예, 기억이 안 나. 예. 근데 한 며칠 있다가 갑자기 나도 모르게 그날 제가 방문했던 마트에 들려서 거기 보안팀장님을 붙잡고 사정사정을 해서 씨씨티비를 돌려본 결과 제가 주차 대기하고 있던 그때 뒷좌석에서 내렸거든요. 그때 제 허벅지에 올려져 있던 아이패드가 떨어진 거예요. 근데 바로 뒷차 조수석에서 누군가가 내려서 발로 쓱 밀더니 줍고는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경찰 입회 하에 씨씨티비를 더 조사를 해보았더니 그분이 정말로 고맙게도 마트 회원분이세요. 예. 주소, 생년월일, 전화번호 다 나왔겠죠. 한 삼 주에서 한 달 걸린 것 같아요. 그걸 제 손에 받는 게. 근 한 달 만에 되찾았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 사이에 저는 아이패드가 꼭 필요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아르바이트를, 예, 아이패드로 하거든요. 아르바이트는 영어로 뭐예요? 어, 어느 계속 하루 종일 일하는 게 아니니까 어느 파트만 일하는 거니까 part-time job. 아니 끝까지 다 하는 건 뭐겠어요? 어, 그거는 full-time job이라고 합니다. 예, 그냥 알고 계시라고. 어, 아르바이트 아니에요. 아르바이트 독일어인가 그래. 어, 그래서 저는 아이패드를 새로 하나 그 사이에 사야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현재 아이패드가 두 대랍니다. 예. <laughs> 난 필요 없는데. 예. 한 대 곽춘만 주니어가 잘 쓰고 있습니다. 침 잘 묻혀가면서. 예. 아, 그 일이 마무리될 때쯤 그 킥보드 대리점 사장님한테 연락이 옵니다. 옐로우 색깔 왔다고. 예. 저는 근데 그때 환호성을 지를 수가 없었어요. 저는 병원이었어요. 또 무슨 얘기냐. 눈에 다래끼가 나서 어, 다래끼를 짜러 갔다가 그 안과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저기 눈 검사 좀 해봐야 될 것 같다고. 네. 그래서 눈 검사를 하고 오우, 좀 충격적인 결과가 나와버렸어요. 음, 곽춘만 왼쪽 눈에는 녹내장기가 보이고 오른쪽은 시야결손. 시야결손 처음 들어보셨죠? 예, 저도 살아생전 처음 들어봤습니다. 정면을 보고 있으면 측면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사각이 있단 말이죠. 생각해보면 곽춘만이 운전하는 걸 정말 안 좋아하는데 그동안 운전사고 난 거 생각해보면 다 오른쪽 각도에서 났거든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뇌 엠알아이를 한번 찍어봐야겠다. 뇌에서 뭔가 이상이 생겨 시신경을 누르고 있을 수도 있다고, 예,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저 그날 잠 못 잤어요. 그날 꼬박 밤새고 다음날 대형병원에 아침 일찍 바로 찾아가서 어, 뇌 엠알아이 찍고 교수님 의견 다 들었어요. 예, 다행히 뇌는 이상이 없답니다. 혈관 깨끗하대요. 예, 얼마나 다행입니까? 예, 이게 다행이니까 이제 눈이 이제 걱정이 안 되는 거야, 오히려. 그래서 지금 병원을 가야 되는데 지금 계속 이리저리 바쁘다는 핑계로 못 가고 있습니다. 갈 거예요, 병원. 예. 그리고 나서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사이에 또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어, 이게 삼월달 이야기예요. 삼월달. 얼마 되지 않았죠? 이천이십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지금 계속 쭉 연달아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이게 저한테 믿기지가 않죠? 예, 저도 안 믿깁니다. 음, 더 어이없는 건 이게 삼월달 말인데 어, 얼마 전에 아이가 장염으로 입원했어요. 뭐 장염은 흔한 거니까요. 예, 한 일주일 입원했어요. 그리고 아이가 퇴원하는 그날 와이프가 직장 동료 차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또 일주일가량 입원을 합니다. 음, 삼재인가? 예, 모르겠어요. 아무튼 핑계 아닌 핑계를 쭉 한번 대봤습니다. 네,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지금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건 백 퍼센트 다 true, 백 퍼센트 다 진실입니다. 에휴, 그래도 곽춘만을 통해서 말해보니까 속은 좀 시원하네요. 속은 시원한데 어, 좀 아까운 거는 하나 있어요. 카메라 세 번 교환하고 뭐 언박싱 해야 되는데 다른 컬러 와버리고, 아, 아까 옐로우 색깔 있잖아요. 그 언박싱 하러 갔거든요. 그 대리점 사장님이 저 바쁜 줄 알고 네, 다 조립해 놓으셨더라고요. 네, 아주 감사드립니다. 음. <clears throat> 아이패드도 분실했고, 그리고 눈에도 지금 이상이 생겼지만, 예, 곰곰이 생각해보면 예, 카메라 세 번 교환 받았지만 예, 결국은 환불 받았고요. 손해본 건 없습니다. 제 몸과 마음이 상했을 뿐이죠. 킥보드 언박싱 못했지만 결국은 노란색 받았잖아요. 예, 보이시죠? 제 옆에 요거예요. 예? 특이하게 생겼다고요? 예, 그래서 산 거예요. 예? 어, 그리고 뭐 아이패드도 뭐 제 돈 주고 뭐 한 대를 더 사야 되긴 했지만 결국은 찾았고요. 음, 지금 재판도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눈에는 이상이 있지만 다행히 뇌는 또 이상 없다고 하니까요. 얼마나 다행입니까? 이걸 보고 와이프가 딱 한마디를 저한테 했습니다. 정말 마음에 꽂히더라고요. 이거 다 유튜브 각인데 라는 말을 듣는 순간 네, 머리를 망치로 맞은 기분이었어요. 생각해보면 다 유튜브 각인데 예, 그걸 또 못 찍고 하, 곽춘만 꼬마 유튜버라 그래요. 꼬마 유튜버. 예, 역시 나는 프로가 되려면 아직도 멀었구나. 그 급박한 상황에서 예, 촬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그냥 곽춘만이나 열심히 하려고요. 음. 자, 이제 다음 주부터 슬슬 시동 걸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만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이렇게 내리고 밑에 바닥에 떨어진 거 보고
네, 바로 그 뒷차가
네, 반짝반짝하네. 예, 예.
네네네네네.
발로 이렇게 딱 밀더만 보니까.
육 번이가 그 앞차에서 빵빵 해줄 수도 있, 있을 텐데
그리고 이거 챙기려고 그러는 거지. 내려가지고 발로 발로 딱 밀어. 어, 밀잖아요. 이렇게 툭 쳐, 쳐가지고 짚고 들어오고
이 차는 어떻게 안 되죠?
남바가 안 보이니까.
줌인해도 안 보이죠.
예.
이 사람이죠, 지금.
예, 예, 예. 십육 시 삼십팔 분.
아, 품에 안고 있네요.
잠깐만요.